Trailer for sale or rent. Trailer for sale or rent. Ain't got no cigarettes, but trailer for sale or rent.
자취 시작하고 이제 딱 삼 개월, 사 개월 넘어가니까 쌀도 떨어지고 휴지도 떨어지고 다 필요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휴지는 요거 샀는데 아 모르겠어요. 원래 휴지는 좀 비싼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노브랜드 휴지 팔길래 한번 사봤고요. 별로면은 다음번에는 다른 거를 사봐야 될 것 같아요. 음, 달걀 삼십 개짜리 샀고요. 그 다음에 현미 샀습니다. 원래 본가에서는 제가 항상 잡곡밥을 먹다가 이번에 쌀 떨어지면서 그냥 맨 그 흰쌀밥 먹었는데 원래 흰쌀밥도 좋아하거든요. 근데 흰쌀밥 계속 먹으니까 되게 질리는 거예요. 그래서 현미를 같이 샀고요. 쌀도 샀어요. 쌀은 한눈에 반한 쌀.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아마 이 정도만 있어도 한, 한 삼 개월은 먹지 않을까. 불닭 파스타 소스 샀고요. 그다음에 저번에 먹어보고 맛있어서 또 산 다담 순두부찌개. 그다음에 춘천식 닭갈비 사봤고요. 유부초밥 그리고 순두부 샀습니다. 오늘 순두부찌개 다시 도전할 거예요. 음, 바지락 넣으니까 확실히 깊은 맛이 있는데요. 이거 여기 중간에 이렇게 지난번에 제가 너무 입구를 막 잘라놔가지고 제가 그때 순두부 처음 끓여봤거든요. 오늘은 그래도 좀 괜찮죠?
오늘의 점심입니다. 너무 맛있겠다. 레시피 보니까 달걀도 이렇게 하나 넣는 게 맛있다고 해가지고 한번 넣어봤어요. 저번보다 더 맛있게 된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음, 아, 진짜 맛있다. 순두부 몽글몽글해요. 음, 와, 미쳤다. 반숙, 비빔 비빔. 여러분 크리스마스 잘 보내셨나요? 저는 친구가 스타이즈 본 영화 추천해줘가지고 남자친구랑 맛있는 거 먹으면서 떡볶이 만들어 먹고 영화 보고 케이크 먹고 계속 맛있는 거 먹으면서 그렇게 보냈습니다. 오늘 제가 기분이 진짜 좋거든요. 기다리고 있는 택배가 있는데 오면 보여드릴게요. 저 그러면 아껴뒀던 유튜브 보면서 밥 먹을게요. 오늘 후식은 딸기 라떼를 해 먹으려고 해요. 이만큼 남았거든요. 저번에 친구가 사다 준 거. 빠르게 먹지 않으면 다 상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면 딸기 라떼 완성.
지금 배부르니까 너무 행복해요. 어제는 설탕 안 넣고 그냥 우유랑 딸기랑 해서 먹었거든요. 근데 설탕 넣으니까 훨씬 더 좀 부드럽고 우리가 아는 그 딸기 우유 맛? 약간 달달한 맛이 들어가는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양치하고 왔습니다. 여러분, 택배가 왔는데요. 이천십구 년 보내주면서 저한테 선물을 하나 주고 싶은 거예요. 제가 저한테 주는 셀프 선물로 아이패드를 구매했습니다. <laughs> 우! 살까 말까 살까 말까 너무 고민을 많이 해가지고 어제 약간 그냥 그런 생각 드는 거예요. 아, 이렇게 고민할 바에는 그냥 사자. 끙끙 앓을 바에는 사야겠다 해가지고 어제 주문했는데 오늘 벌써 도착을 했어요. 진짜 빨리 왔어요. 너무 좋은데요? 짠! 저는 아이패드 프로 십일형 와이파이 육십사 기가를 구매했고요. 이 세대 애플 펜슬도 구입을 했어요. 여러분 같이 언박싱을 해봅시다. 뜯어볼게요. 짠! 오, 생각보다 되게 가볍다. 와, 휘어짐 있는지랑 소리 나는지 확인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괜찮은 것 같은데? 오, 예쁜디? 이렇게 색상은 슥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이쁘죠? 아이패드를 사게 되면은 프로를 사야겠다 생각을 했어가지고 기본이랑 에어랑 프로 중에서는 크게 고민을 안 한 것 같아요. 지난주에 서면에 프리스비 매장 가가지고 구경했었는데 확실히 써보니까 애플 펜슬 쓸 거면은 프로가 좋을 것 같더라고요. 살 건지 말 건지, 이제 언제 살 건지 그거를 이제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케이스랑 필름이랑 샀는데 필름은 아직 안 왔고요. 지금 케이스랑 요 케미코지만 온 것 같아요. 음.
케미꼬지는 요거 구입했고요. 유튜버 인프제님이 추천해주셨던 케미꼬지로 구입을 했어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에다가 적어둘게요. 케이스는 랩시. 그냥 랩시 많이 쓰시는 것 같아가지고 그냥 많이 안 알아보고 그냥 샀어요. <laughs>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 베이비 핑크인데요? 이렇게 지금 세팅이 됐습니다. 저는 연결만 하고 다른 어플이나 이런 거는 안 가져오도록 그렇게 했어요. 음. 아이패드 사면 굿노트는 꼭 쓰면 좋다고 해가지고 굿노트 사려고요. 진짜 돈이 많이 나간다. <laughs> 바로 구천구백 원 나갔습니다. 요거 열어볼까요? 너무 좋아. 근데 제가 이거 아직 할 줄을 전혀 몰라가지고 이거 하는 방법 조금 알아봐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저는 그러면 조금 구경을 하고 올게요. 안녕. 케미꼬지 한번 써보려고 하는데요. 솔직히 저는 사면은 착착착착 될 줄 알았는데 뭐가 너무 어려워요. 하나부터 끝까지 너무 복잡해. 이게 맞나? 이렇게 지금 끝부분에 케미꼬지 꽂았거든요. 아, 약간 마찰감이 생기는구나. 유튜브에 다이어리도 많이 공유해주시더라고요. 저도 하나 다운을 받았어요. 진짜 짱인 것 같아요.
일 층입니다. 문이 열립니다.
오랜만에 환기시키려고 창문 열었습니다. 그리고 중국당면 끓이고 있어요.
오늘 저녁은 요거 춘천 닭갈비 한번 먹어보려고요. 매운맛이 후기가 좋아가지고 한번 사봤거든요. 근데 양이 좀 많을 것 같아서. 오늘의 저녁입니다. 이거 닭갈비 진짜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이렇게 했고 순두부찌개는 딱 한 그릇 남아가지고 퍼왔어요. 오랜만에 후라이팬 채로 먹는 것 같다, 그죠? 반 정도 덜어냈더니 딱 일 인분 알맞는 것 같아요. 음. 음. 소스가 매운맛 샀는데 많이 안 맵거든요? 딱 약간 매콤한 정도? 생닭 들어있어서 맛있어요. 음. 여러분, 저 이제 티비 생겼어요. <laughs> 유튜브랑 드라마랑 이제 크게 볼 수 있어요. 최고.
King of the road. Trailer for sailoring. Trailer for sailoring. Ain't got no cigarettes, but trailer for sailoring.
여러분, 엄마가 보내준 대식이 사진이에요. 너무 귀엽죠? 뽀송이다. <laughs> 이제 내일 보러 갑니다. 이번 주에 운동을 안 가니까 못 가가지고 내일 집에 가기로 했어요. 너무 귀여워. 옷 입고 위에다가 패딩을 입혀가지고 <laughs> 두 겹 입고 있어요. 아, 너무 보고 싶네. 뽀송아. 이제 저는 설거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점심 것까지 몰아서 하려고요. 오늘은 눈 떴는데 약간 잔치국수 해먹고 싶어서 집에 있는 재료들로 그냥 대충 빠르게 먹어보려고요. 멸치 국물 내기. 당근이랑 애호박 이런 건 없어서 그냥 있는 걸로만 해줄게요.
왜 슬픈 예감은 틀린 적이 없나.
방금 청소기를 다 밀고 청소기 통도 다 씻고 했습니다. 아, 힘들다. 이제 다 됐습니다. 이렇게 잔치국수 완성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어요. 음, 잘 먹겠습니다. 간단하게 만들었는데 진짜 맛있어요.
음, 고춧가루 너무 아까워요, 진짜. 뚜껑 닫혀있는 줄 알고 이렇게 들었다가 와장창. 오늘은 이른 아점을 먹고 두세 시 정도 돼가지고 집으로 갈 거예요. 엄마랑 오랜만에 얘기도 하고 강아지들도 보고 하려고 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너무 금방 먹은 것 같은데요? 배불러. 여러분, 저는 밥 먹고 샤워도 하고 왔습니다. 방금 요거 택배 왔길래 뜯어보려고요. 이거 파우치 시킨 거 온 것 같아요. 음, 좋아 좋아. 삼십일 상점에서 이번에도 샀고요. 아이패드 파우치 샀어요. 뜯어봅시다. 예쁘다. 벌써. 짜잔! 실제로 보니까 더 귀엽다. 안에는 되게 도톰하고 부드럽게 돼 있고요. 여기가 되게 도톰해요. 양, 양쪽이 다. 약간 딱 맞게 들어가네요. 이거보다 더 컸으면 안 들어갔겠다. 케이스 끼우고 노니까 되게 딱 맞아요. 지금 여기 완전 딱 맞게 들어갔습니다. 이제 종이 필름만 오면 되는데 아직 필름이 안 왔어요. 여러분, 그러면 저는 집 가서 가족들이랑 시간을 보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오늘 안 올 줄 알았던 요거 필름이 도착을 했어요. 랩시에 종이 필름 구입했고요. 오늘 안 올 줄 알았는데 와가지고 지금 나갈 준비 다 했는데 다시 들어왔습니다. 요거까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은 이제 저의 아이폰 액세서리는 끝나네요. 스티커랑 요거 미는 거랑 클렌징 하는 거 이런 거 들어있네요. 필름도 좀 비쌌어가지고 긴장된다.
됐다! 됐다! 꽤 괜찮게 붙은 것 같아요. 이제 됐다! 종이 질감 필름 붙였더니 되게 매트하게 됐어요. 잘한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저의 아이패드 액세서리 완성본이 되겠네요. 이렇게 하고 저는 이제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신 누나 보고 싶었어? 누나 보고 싶었어요? 대식아. 눈곱 대라 눈곱. 여러분, 보성이랑 대식이 보고 싶으셨죠? 보성아. 아구 귀여워. 아구 귀여워. 털복숭이가 됐어요. 대식아. <laughs> 보성아.
집에 와서 지금 세수 다 했고요. 지금 여기 엄청 큰 뾰루지가 생겼어요. 너무 아파요, 여기가. 호송이랑 대식이랑 산책도 하고 저녁도 먹고 왔습니다. 완전 힐링하고 왔어요. 오늘 집 가서 김치랑 참깨도 얻어왔어요. 오늘의 한 일은 대식이랑 뽀송이랑 이렇게 하고 이거 제가 그렸어요, 여러분. 나름 잘 그렸죠? 오늘은 이렇게 하루를 마무리해볼게요. 이제 자기 전까지 영상 편집하고 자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good night. 안녕.